Un, dos, tres.
머리 자르러 가는 길인데 뭐 찍을 거 없나 들고 나와봤어요. 고프로 히어로 세븐 블랙 찾았다.
Caminando, sembrando ley, caminando por el mundo del rey. Toda la cosa que he encontrado, todo el amor.
집에도 고프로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싼 그런 액션캠들 좀 있는데 오늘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책상에 막 풀어 헤쳐놓고 나왔거든요. 이따 머리 자르고 나서 그거 좀 정리해야 돼요. 아, 벌도 있네. 그나저나 집에 있는 거 언제 다 치우지? 음, 난리 났네. 사실 이거, 이것 때문이에요. 아, 여기다가 이제 제가 고프로를 달아서 쓰는데 이렇게 나사를 풀었다가 다시 꼈다가 막 이래야 되더라고요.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마운트 시켜놓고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요걸 좀 찾으려고 이렇게 좀 다 꺼내놨어요. 근데 이게 다 고프로 건 아니고 요거에 같이 딸려오는 이 액세서리가 이렇게 많아요. 근데 또 버리자니 또 아깝고 이게 넣어놔야겠다. 여기다가 다 넣어놔야겠어. 뭐 이런 건 뭐 자전거 같은 데 다는 건데 제가 자전거를 안 타다 보니까 이런 거 쓸 일이 없고, two-way 이 클램프라 그래야 되나? 연결하고 또 여기다 또 연결할 수 있는 두 방향을 어, 이거 어디다 쓰냐 이거지. 뭐 언제 쓸진 모르지만. 그리고 나서 이건데 이게 이제 플레이트에다가 장착하라는 거죠. 그래서 플레이트가 여러 개예요. 이렇게 여러 개라 플레이트를 뭐 여기저기 이렇게 붙여놨다가 필요하면 붙여놓으면 여기다 쓰고, 를 빼가지고 여기다가 쓰고 또 뭐 이러라는 건데, 그래도 어쨌든 정리는 해놔야 되니까 좀 큰 데다가.
제가 이거 이런 걸 또 잘 못 버려요. 그래도 닫아야 돼. 오케이, 닫았나? 닫혀라. 아, 아, 닫았다. 봉인 넣고 선 묶으라고 있는 건가? 이런 게 선 묶을 때 딱 좋긴 한데 나중에 선 묶을 때 좀 써야겠다. 이게 미스테리인데 이게 약간 악어 클램프 같이 생겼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또 어디다가 끼게 돼 있어. 가방 같은 거 끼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걸 끼는 데가 아예 없어요. 그냥 붙이는 건가? 이건가? 어, 이건가? 설마? 아, 이거네. 대박. 이 뒤에 보면 이렇게 틈이 있죠. 여기다 끼는 거였어. 와, 이거를 대박. 그럼 여기 얘는 안 되네. 달아도 안 되네, 무거워서. 이, 이런 저가형 액션캠에서 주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건 이건 것 같아요. 밑에 이렇게 삼각대를 바로 낄 수 있는 나사가 있어요. 저도 정품 아닌 것 중에 쓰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고프로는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이렇게 낄 수 있게, 이 마운트가 낄 수 있게. 그래서 이게 되게 불편한데 저가형은 요런 걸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쓰고 있어요. 요거는 쓰는 편입니다.
Autumn rain falling on the rooftops, calling birds of summer.
그리고 저가형은 이, 이걸 주더라고요. 방수 하우징. 솔직히 이거는 이제 공, 고프로 정품 방수 하우징 제가 따로 산 거거든요. 오염되거나 아니면 뭐 렌즈나 이런데 상처가 날까봐 하나는 터치가 가능한 거, 하나는 완전 막는 거. 이게 단점이 뭐냐면, 그리고 소리가 안 들어가요. 사고 나서 실제로 한 번 써봤어요. 딱 한 번. 그냥 고프로의 이 방수와 내구성을 그냥 믿고 그냥 원래 기본으로 제공되는 그런 케이스를 쓰고 있어요. 이 보호필름 이 정도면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 정품 고프로 이렇게 상자에 들어있는 그 꼭대기에 들어있는 그거거든요. 그래서 밑에 상자는 버리고 요거는 어디 쓸, 쓸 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놔뒀는데, 어, 튼튼. 오, 어, 이것도 사실 필요 없어요. 이 앞에 마개 필요할 것 같아서 샀는데 가방 같은데 아예 넣어 놓을 때나 쓰고 현장에선 거의 안 쓰고. 자, 자, 정리를 다 해볼까. 이것도 뭐
Then make it all worth it.
다 치워라. 이렇게 정리를 끝냈습니다. 음, 깔끔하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Winter chill and the snow is falling on the cedar still and the.